뭘 그렇게 계속 쳐다봐? 아, 아니, 저 사람 낯이 좀 익어서 아는 사람인 것 같아. 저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는 저 사람? 아니, 그 옆에 안경 쓰고 자기 핸드폰 보고 있는 사람. 가서 말 걸어봐. 아니야, 됐어. 무얼 그렇게 계속 쳐다봐? 무엇을 그렇게 계속 쳐다보니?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뭘 그렇게 계속 쳐다봐? What do you keep looking at? 이 그렇게라는 말이 지금 우리 말에서는 있지만 영어에서는 굳이 안 했어요. 물론 할 수는 있어요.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like that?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물론 이건 상황에 따라서 이게 어울릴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어, 그냥 일반적인 경우를 생각하자면 그냥 What do you keep looking at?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What do you keep looking at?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이 what are you 식으로 시작하는 어, 의문형이 굉장히 많죠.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going to do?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이 의문형에서요. What are you 부분을 이제 연음 처리를 해서 얘기를 하면은 what are you, what are you 이런 식으로 빠르게 what are you, what are you 이렇게 우리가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What do you keep looking at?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뭘 그렇게 계속 쳐다봐? 두 번만 따라할게요. What do you keep looking at? What do you keep looking at? 아, 아니야. 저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아서 아는 사람인 것 같아. 지금 이 말에서요. 이 아, 아니야 라는 말을 하고 나서 결국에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 어디를 내가 왜 쳐다보고 있는지를 결국에 설명할 거면서 아, 아니야 라는 말을 했는데요. 이게 왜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우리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어, 뭘 그렇게 쳐다봐라고 했는데 아, 뭐 대단한 이유가 없다, 뭐 별건 아니다라는 거를 일단 먼저 얘기를 해놓고 나서 이러이러한 상황인 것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 아니야 라고 일단 먼저 얘기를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요, 여러분이 오늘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배웠으면 하는 하나의 말의 어떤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건데요. 일단 앞부분이 지금 중요한 거예요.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여기요. Oh, it's nothing. 어, 아니야. 아무 별거 아니야. It's just that 단지 뭐뭐뭐뭐 일 뿐이다 라는 말을 바로 이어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It's just that. 어, 실제 회화에서, 회화체에서 정말 정말 많이 쓰는 말의 흐름이에요. No, it's nothing. Oh, it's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It's just that 단지 어, 뭐뭐 이러이러한 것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머지 부분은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되겠죠. That guy, 저 사람 looks kind of familiar. 낯이 좀 익다. I think I know him. 아는 사람인 것 같아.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두 번 따라해 볼게요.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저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는 저 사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문장이요. 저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는 저 사람. 지금 이거는 완성형 문장이 아니에요. 그쵸? 사람을 지칭하는 딱 그 말만 딱 했을 뿐이에요. 이거를 근데 이제 저 사람 이렇게 말꼬리를 올리면서 이걸 의문형인 것처럼 지금 전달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완성된 문장으로 보지 않고 딱 이 부분만 얘기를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the guy over there 저기 있는 저 사람 sitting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는. 지금 이 말은 관계절을 이용하고 있는데 the guy over there who is sitting at the bus stop, 여기서 who is를 생략을 하는데 실제 회화에서는 정말 정말 많이 이렇게 이 패턴으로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특히나 여러 사람이 또는 여러 물건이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한, 한 것을 또는 한 사람을 지목해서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또는 그 물건이 하고 있는 거, 어떤 위치해 있는 거, 이런 거를 우리가 이렇게 어, 딱 지목해서 딱 그것만 딱 얘기를 할 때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주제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것처럼요. The guy over there, 저기 있는 저 사람, sitting at the bus stop, 정류장에 앉아 있는, 이 말들이 섞이면서 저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는 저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두 번만 따라할게요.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아니, 그 옆에 안경 쓰고 자기 핸드폰 보고 있는 사람. 지금 이것도 굉장히 비슷해요. 그쵸? 어디에서, 그쵸? 사람, the guy, 어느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아까는 over there 였어요. 그쵸? 지금은 그 옆에라는 말 했어요. The one next to him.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The one next to him. 이렇게요. No, the one next to him. 아니, 그 옆에 있는 사람. 그 옆에. No, the one next to him. Comma 계속 나열을 할 거예요. 그렇죠? 안경을 쓰고 자기 핸드폰을 보고 있는 사람. 자, 안경을 쓰고라는 말을요. 이 쓰다라는 말을 wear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the one이라고 이렇게 딱 지목을 했어요. The one 한 다음에 위치 next to him 그 옆에 comma 그리고 여기서는요. 이 동사를 꼭 쓰지 않고 with glasses라고만 해도 그 사람이 어떤 의상을 착용하고 있는지 또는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with로만 바로 연결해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전반적인 문장을 봤을 때 더 자연스러워요. The one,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물론 with 대신에 wearing glasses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어떻게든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말로도 어, 문장을 만들 수 있어야 되지만 오늘 여러분이 배웠으면 하는 거는 아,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어떤 착용하고 있는 의상에 대해서 묘사를 하면서 지목을 할 때는 with로만 해도 충분해요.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자기 핸드폰을 보고 있는 사람. 이 바로 전 어, 묘사에서도 무엇을 하고 있는 sitting at the bus stop 그 행동과 연관지어서 얘기할 때 who is ing를 얘기를 하면서 who is를 생략해서 바로 ing로 얘기를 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은 looking at his smartphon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cell phone 이렇게요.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cell phone 이렇게요. 두 번만 따라할게요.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No, the one next to him wearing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The one next to him, the one with glasses, the one looking at his smartphone. 이렇게 세 개의 다른 묘사를 어, 중복되는 the one을 하나 대표로 세워서 나머지 어, 중복이 안 되는 부분만 나열을 하는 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또는 wearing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아시겠죠? 가서 말 걸어봐. Why don't you go talk to him? 어떤 아이디어를 제시를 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해보지 그래. 라고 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죠. Why don't you do this? Why don't you go talk to him? Why don't you go talk to him? 한 번만 따라할게요. Why don't you go talk to him? 에이, 아니야, 됐어. 에이, 아니야, 됐어. 이런 식으로요. 뭔가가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그런 뉘앙스, 그런 어감으로 에이, 아니야. 그냥 아니, 아니다. No. 그냥 여기서는 no보다는요. Nah 라고 하는 게 좋아요. 어, 스펠링도 있어요. N A H 이렇게 스펠링을 하고요. 어, nah 이렇게 표현을 해요. 소리를 이런 식으로 내셔야 돼요. Nah, it's okay. 아, 아니야, 됐어. 이런 식으로요. 지금 같은 경우는 nah, forget it. Nah, forget it. 아니야, 됐어. 그러니까 뭔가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하지 않겠다. 아이, 잊어버리자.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Nah, forget it. Nah, forget it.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대화를 전체적으로 영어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두 번 정도 쭉 읽어볼게요. 처음에는 좀 천천히 읽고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빠르게 읽을 테니까 여러분이 필요하실 때 멈춰가면서 반복도 하는 연습도 하고 해보세요. What are you keep looking at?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Why don't you go talk to him? Nah, forget it. What do you keep looking at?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Why don't you go talk to him? Nah, forget it. What do you keep looking at? Oh, it's nothing. It's just that that guy looks kind of familiar. I think I know him. The guy over there sitting at the bus stop? No, the one next to him with glasses looking at his smartphone. Why don't you go talk to him? Nah, forget it. Psst, I bet you would be going over there right now if that was a girl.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